이번 시간에는 Greedy Approach와 다른 문제 해결 방법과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Greedy Approach를 사용하는 제로 원 가방 채우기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문제의 경우에 따라서 문제가 decision problem이냐 혹은 optimization problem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전략이 나올 수 있으며, 그 중에서 optimization problem에 대해서는 크게 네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brute force approach고요. 두 번째는 divide and conquer approach, 세 번째는 dynamic programming approach, 네 번째는 Greedy approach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brute force approach와 divide and conquer approach는 많이 접해 보셨을 거고요. Dynamic programming과 Greedy approach는 접해 보셨기는 하겠지만 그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정확하게 알아보는 기회는 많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그 각각의 방법에 대해서 한번 구분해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brute force approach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Brute force approach는 brute force search 혹은 exhaustive search라고 부르는데, 모든 경우에 대해서 답을 다 구해보는 가장 일반적이고 기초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답이 있다면 항상 답을 찾아내고요. 또 구현도 굉장히 쉽습니다. 단점은 경우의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수행 시간도 점점 더 길어진다는 게 단점입니다. 경우의 수를 다 계산해 보는 거니까요. 예를 들어서 주어진 숫자가 있을 때 그 숫자의 약수가 뭔지 모두 찾아봐라 라는 문제가 있다고 하면, 예를 들어 숫자가 이십칠이다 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십칠의 약수가 뭐가 있나요? 이십칠은 이로는 안 나누어지죠. 삼으로 나누면 삼과 구의 곱으로 나옵니다. 또 구를 또 나눠보면 구는 이로 안 나눠지고 삼으로 나누면 다시 삼의 곱으로 나오죠. 그래서 결국 이십칠이라는 수는 일과 삼의 꼴로 표현할 수 있는 숫자인 거죠. 그런데 저희가 이십칠이니까 몇 번 계산해보고 끝났지만 아주 큰 숫자, 음, 뭐 이의 사십 승, 오십 승, 육십 승 그 정도 되는 큰 숫자를 주고 그 숫자의 약수를 구해보라고 했을 때 brute force approach를 쓴다면 나눗셈의 횟수가 굉장히 많아질 거라는 것이죠. 그러면 나눗셈 한 번 하는데 걸리는 시간 곱하기 경우의 수만큼 모두 계산을 해야 되니까 굉장히 오랜 걸-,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Divide and Conquer approach입니다. Divide and Conquer approach의 기본 아이디어는 문제가 아주 커서 한 번에 풀기가 힘드니까 문제의 크기를 작게 나누어서 작은 문제에서의 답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문제의 크기를 두 개 이상으로 쪼개서 문제의 해답을 바로 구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쪼개는 겁니다. 조건은 이 각각의 문제들이 서로 독립적이어야 저희가 병렬로 한 번에 풀 수가 있고요. 만약에 서로 종속되어 있다면 문제의 크기를 잘게 나누더라도 sequential하게 풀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정렬 문제에서 divide and conquer를 많이 쓰는데, 예를 들어서 merge sort가 주어져 있다 라고 하면 merge sort는 어떤 식으로 sorting을 하나요? 입력이 n개가 들어왔다 라고 하면 그 n개를 두 개의 이분의 n개, 네 개의 사분의 n개, 여덟 개의 사분의 팔분의 n개 이런 식으로 절반씩 계속 쪼개다가 언제까지? 문제의 크기가 일이 되면 숫자가 하나면 그건 당연히 정렬된 거죠. 자기 자신이 가만히 있으면 되니까. 그 다음부터 숫자를 하나하나를 합치면서 정렬하고 그런 것들을 쭉 모아서 다시 두 개 두 개 합쳐서 정렬하고 이런 식으로 정렬하게 되면 문제가 아주 많더라도, 그러니까 아주 많은 숫자가 들어오더라도 저희가 쉽게 정렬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divide and conquer 방식입니다. 세 번째는 dynamic programming approach입니다. 동적 계획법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divide and conquer와 비슷하게 문제의 크기를 작게 나누어서 문제를 푸는 거는 동일해요. 그리고 다른 점은 하위 문제에 대한 답을 저장했다가 동일한 문제가 나오면 계산하지 않고 저장된 값을 다시 사용하는 부분이 서로 다릅니다. 그러면 divide and conquer도 나왔던 거 다시 계산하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말씀할 수 있는데, 아까 전에 divide and conquer는 어떻다고 했어요? sub problem들이 서로 종속성을 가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Dynamic programming은 기존에 나왔던 문제의 답이 이후에 나오는 문제의 답으로 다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피보나치 수열이 있을 수 있죠. 피보나치 수열이 뭔가요? F의 i는 F의 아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F의 아이 마이너스 이. 이게 피보나치 수열이죠. 그래서 현재 값은 이전 값과 이전 이전 값을 합한 값이 되죠. 그래서 에프칠이라고 해볼까요? 에프칠이라는 것은 에프육과 에프오의 합이에요. 그럼 에프육은 뭔가요? 에프오와 에프사의 합이죠. 에프오는 다시 어떻게 돼요? 에프사와 에프삼의 합이고 에프사는 다시 에프삼과 에프이의 합이에요. 자, 에프오는 어떻게 돼요? 다시 에프사와 에프삼의 합이죠. 어디에 있나요? 여기에 똑같은 게 또 있죠. 에프사는 에프삼과 에프이의 합이죠. 여기 또 똑같은 게 있죠. 이런 식으로 이 에프육이라는 것을 계산하고 에프오라는 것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계산되었던 값들이 다시 사용되고 다시 사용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하위 문제들이 서로 종속성을 가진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dynamic program을 이용을 하면 효과적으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저희가 오늘 얘기할 Greedy Approach입니다. Greedy Approach는 왜 greedy라고 붙었냐? Greedy라는 말, 단어의 뜻은 탐욕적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탐욕적이다라는 표현이 저희가 뉘앙스가 정확하게 전달이 안 될 수는 있지만 앞뒤 가리지 않고 지금 상황이 어떤지도 구분하지 않고 현재 상황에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그냥 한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걸 욕망 방법이라고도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 최선의 답을 그냥 선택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의 단점이 있죠. 현재 상황에서는 최선인데 그렇게 최, 현재 상황에서 최선이라고 선택했던 그 답이 전체에서 최선이라는 보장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best solution을 찾아주기보다는 적절한 feasible solution을 찾아주는 답을 많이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일부 알고리즘, 저희 MST, Minimum Spanning Tree를 구하는 프림이나 크루스칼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greedy로 풀더라도 최적의 답을 구해준다는 보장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사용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brute force랑 비교해서 생각해 보면 그 brute force에서 모든 경우를 다 구해서 하는 것보다는 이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는 거죠.
자, 예로는 이제 저희가 Huffman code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Huffman code 같은 경우에 저희가 압축할 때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어떻게 하면 그 전체 값을 최소로 만들면서 주어진 값을 작게 만들 것이냐를 생각해 보면 트리 전체를 더 적게 쓰는 것은 트리의 아래쪽으로, 더 많이 쓰는 것을 더 오른 위쪽으로 하게끔 만들어서 정렬을 시켜서 선택하는 구조가 Huffman code 구조죠. 자, 그러면 지금 말했던 그 네 가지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Greedy approach와 나머지 세 가지를 비교를 해볼게요. Greedy approach는 현재 상황의 베스트를 고르게 되죠. Brute force랑 비교하면 어떤가요? Brute force는 항상 답을 옳게 주지만 많은 경우를 선택하게 되죠. 그래서 경우의 수가 너무 많으면 정확한 답을 고를 수는 있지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Greedy는 답을 구하는 시간은 굉장히 빠르지만 best solution이라는 보장이 없는 거죠. 대신 feasible solution이라는 보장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사용자가 선택하신다고 보면 돼요. 내가 아주 정확한 답을 구하고 싶지는 않아. 실제로 저희가 최적 답을 구해보면 일최 베스트 값과 그다음 차선 값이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베스트는 십오인데 그 다음에 다음 차선은 십육이나 십칠, 일 정도 되는 차이를 줄이기 위해서 많은 계산을 다시 한다. 이게 정확한 답을 구해야 하는 문제에서는 중요한 factor일 수도 있지만 저희가 rough하게 어떤 값을 추적해 간다, 어떤 경향을 보고 싶다 할 때는 greedy를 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죠. 자, 그러면 greedy approach랑 dynamic programming은 어떠냐? Dynamic programming과 greedy가 어떻게 보면 조금 비슷할 수도 있어요. Dynamic programming도 현재 상황에서 베스트라기보다는 현재 상황에서 더 좋다고 생각되는 것을 계속 선택을 하는데, 그 기준이 greedy는 그냥 현재 상황을 보는 거고요. Dynamic programming은 어떤가요? 바로 이전 상황을 모두 고려해요. 그래서 이전 값들과 현재 값들을 더해보고 그 중에서 작은 거를 선택하기 때문에 조금 다르다는 것을 생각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greedy approach랑 divide and conquer는 좀 많이 다르죠, 개념 자체는. Greedy approach는 어떤가요? 그냥 그때그때 선택을 하는데 divide는 모든 것을 쫙 나눠 놓고 하나씩 계산하기 때문에 요거는 뭐 그렇게 큰 뭐 유사성이나 이런 거는 좀 생각되지는 않는다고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Greedy Approach를 이용한 가장 많이 소개되는 knapsack zero one Knapsack problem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zero one Knapsack problem, 영일 가방 채우기 문제는 가방에 담을 수 있는 무게가 정해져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이 가방에 가장 가치가 있는 무게들을 담아서 그 가치가 최고가 되게 할 거냐 하는 optimal problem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A와 같은 상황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아이템이 세 개가 있고요. 아이템 일, 이, 삼이 있고 각각은 무게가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아이템 일은 육십 불, 아이템 이는 백 불, 아이템 삼은 백이십 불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가방의 용량은 오십 킬로그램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렇다면 이때 가방에 담은 물건들의 가치가 최고가 되려면 어떻게 넣어야 할까요? 하는 문제가 zero one Knapsack problem입니다. Brute force 알고리즘을 생각하면 어떻게 되나요? 모든 거를 다 집어넣어 보면 되겠죠. 지금 아이템은 세 개고 이것들을 오십 킬로그램가 넘지 않는 선에서 차례대로 다 넣어보면 될 겁니다. 그러면 아이템 일을 넣고 아이템 이를 넣고 그 다음 아이템 삼를 넣을 수 있나요? 아이템 일, 이가 들어가면 이미 삼십 킬로그램가 차고 삼를 넣으려면 육십 킬로그램가 돼서 가방에 더 못 넣는 거죠. 그래서 아이템 일, 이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을 거고 아이템 일, 삼를 넣을 수가 있겠죠. 아이템 일, 삼는 십 킬로그램와 삼십 킬로그램 그러니까 초, 총 사십 킬로그램니까 요것도 다 넣을 수가 있고 그 다음 아이템 이와 아이템 삼도 넣을 수 있겠죠. 총 오십 킬로그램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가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수를 다 생각을 해봤어요. 그렇게 해서 풀어본다면 이런 식의 답이 나올 수 있겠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십 킬로그램짜리랑 삼십 킬로그램짜리를 넣는 경우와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를 넣는 경우 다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럼 그때의 가치는 어떻게 되느냐? 이십짜리랑 삼십짜리를 넣었더니 이백이십, 십짜리랑 이십을 넣었더니 백육십, 그 다음에 십짜리랑 삼십짜리를 넣었더니 백팔십 해서 아, 지금 세 가지 경우를 다 따져봤더니 이백이십이 제일 좋으니까 이십 킬로그램와 삼십 킬로그램짜리를 넣으면 되겠구나 라고 판단한다는 거죠. 그게 brute force approach입니다.
그럼 greedy는 어떻게 할까요? Greedy는 앞뒤 셀 거 없이 뭐를 한다고요? 그냥 제일 좋아 보이는 걸 선택한다 그랬죠. 지금 상황에서는 물건의 가치가 최고가 된다라는 것은 가장 비싼 걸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제일 비싼 게 얼마짜리인가요? 아이템 쓰리죠. 백이십 불인 거. 무게는 신경 안 쓰고 삼십 킬로그램짜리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비싼 건 뭔가요? 백 불짜리죠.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 이십 킬로그램. 꽉 찼네? 가격 봤더니 이백이십. 저희가 brute force로 해가지고 경우의 수, 몇, 몇 가지 경우가 안 되긴 했지만 그 세 가지를 경우에 따져서 각각의 가치를 따져봤을 때랑 그 다음에 가장 현재 상황에서 베스트라고 생각하는 것을 그냥 집어넣었을 때랑 값의 차이가 크지 않죠. 결국 같은 답을 골랐잖아요. 그런데 요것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무게만 생각했지 이 물건이 쪼개질 수 있다고 생각을 안 했잖아요. 그래서 한번 쪼개진다고 가정을 하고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brute force를 생각해보면 어떻게 되나요? 물건이 쪼개질 수 있다. 아, 삼십 킬로그램가 쪼개지면 일 킬로그램 단위로 쪼개지면 어떻게 돼요? 삼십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짜리 삼십 개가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십 킬로그램짜리는 일 킬로그램짜리 이십 개, 그 다음에 육십 불짜리는 일 킬로그램짜리 열 개가 나오는데 일 킬로그램마다 값어치가 다 다른 거죠. 그래서 아이템은 일은, 아이템 일은 일 킬로그램에 육 불짜리가 되는 거고, 아이템 이는 일 킬로그램에 오 불짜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아이템 쓰리는 일 킬로그램에 사 불짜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경우의 수가 몇 가지인가요? 여기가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죠. 그러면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 총 육십 개인데 이것들을 다 조합을 해서 최고의 값이 될 때까지 조합한다고 하면 일, 육 불짜리 일 킬로그램 한 개, 그 다음에 오 불짜리 일 킬로그램 한 개, 사 불짜리 일 킬로그램 한 개, 이렇게 차례대로 하나씩 하나씩 모든 조합의 경우를 다 따져봐야 되잖아요. Brute force로 하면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greedy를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Greedy를 생각하면 자, 기준이 지금 뭐예요? 일 킬로그램에 육 불짜리부터 다 집어넣겠죠. 비싼 거니까. 그 다음은 일 킬로그램에 오 불짜리 다 집어넣겠죠. 그 다음은 일 킬로그램에 사 불짜리 다 집어넣겠죠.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오십 킬로그램를 다 채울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최고 합은 어떻게 돼요? 이백사십 불이다 라는 계산을 바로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저희가 실제로 요 일 킬로그램 단위라고 생각하고 이 brute force approach로 다 풀어보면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greedy approach를 이용하는 zero one Knapsack problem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Zero one Knapsack problem은 주어진 가방에 물건을 넣어서 그 가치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방, 그 문제인데 지금 brute force 방법이나 아니면 greedy approach를 사용했을 때 둘 다 좋은 답을 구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하면 좀 더 빠르게 구할 수 있을까가 어떤 방식을 구, 취하냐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것 같습니다.